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만점의 헤르츠를 맞춰라 윤호쌤입니다. 자 여러분, 웰컴입니다. 특히 예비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 정말 welcome to the physics. 물리로 온 거 환영합니다. 우리 VORTEX 개정 물리학 개강했습니다. 자, 요 강좌가 어떤 강좌인지 그리고 물리학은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그냥 간략하게 쌤이 설명 한번 해볼게요. 참고로 요 VORTEX 쌤 교재입니다. 쌤 교재 표지고요. 자, 한번 볼게요. 자, What is vortex? Vortex란 무엇이냐? 다 필요 없고 나루토의 나선환이다. 필살기죠. 필살기 한 방으로 그냥 오로치마루든 뭐든 다 없애버리겠다. 어? <laughs> 아, 물론 물리에서 오로치마루가 나오진 않아요. 혹은 사스케가 나오진 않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게 필살기를 장만시켜 주고자 볼텍스로 이렇게 바꿨다는 개뿔이고 <laughs> 내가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름이 볼텍스입니다. 자, 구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 볼까요? 자, 구성 같은 경우는 조금 독특할 겁니다. 일반 시중 교재랑은 많이 다를 거예요. 뭐 이론까지는 같아. 예제까지도 같을 건데 근데 예제 양이 상당히 많아요. 왜? 쌤 생각에 물리학은요, 여러분들 개념 공부한다고 해서 여러분들 문제 못 풀어요. 알겠습니까? 즉 물리학이라는 것은 예제까지가 개념 공부다. 알겠나요? 그래서 예제의 비중이 좀 커요. 그래서 예제로 이렇게 배치를 해놔야 여러분들이 내가 푸는 방법을 또 보더라고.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은 요 이론 듣고 아, 내가 풀 수 있겠지 해서 문제로 가서 엄청 깨지고 다시 와서 눈물 흘리고 그러더라고. 그럴 필요 없어요. 요 예제까지는 샘플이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세요. 오케이? 여러분들이 마구 날뛸 수 있는 공간은 내가 충분히 마련해 줬으니까. 그래서 이론, 예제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필히 들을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그 이후부터 심화 예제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시험 대비 문제까지 이렇게 4단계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말하지만 예제가 굉장히 많아요. 즉 여러분들이 요 문제풀이 연습할 수 있는 요 공간을 굉장히 많이 마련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실력 쌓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놨으니까 잘 들어오세요. 알겠습니까? 실력 금방금방 늘 겁니다. 자, 지금 해야 될 건 뭐냐? 뭐긴 뭐야. 물리강의 수강이죠. 어? 쌤이 요 TCC 찍고 있는 요 순간 물리 강의는 완강이 되어 있습니다. 왜? 쌤이 제일 빨리 찍었거든. 쌤이 제일 빨리 찍어갖고 지금이 11월인데 뭐야, 다 완강되어 있어. 그러니까 여러분들 맘 편히 들어오시라. 여러분들 2학기 때 푸는 에너지와 그 다음에 역학과 에너지 있죠? 그것도 금방 완강시킬 겁니다. 여러분들이 겨울방학 때 공부할 수 있도록 다 끝내놓을 거니까 맘 편히 쌤 커리 타라. 그러면은 1등급 찍을 수 있어요. 알겠습니까? 1등급 찍게 쌤이 충분히 그리고 많이 준비해 놨습니다. 그래서 빨리빨리 들으시고 완강 빨리 때리세요. 자, 정말로 1등급을 찍고 싶다? 그러면은 시험 보기 전까지 3회독 하시면 됩니다. 3회독. 그러면은 물리학은 더 이상 여러분들의 걸림돌이 아닙니다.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시점인 12월과 1월 달에 이때는 이벤트를 열 계획입니다. 수강 후기 그리고 이제 완강 인증 이 이벤트까지 열 거니까요. 여러분들 TCC 놓치지 마시고요. 그 다음에 꼭 요 강의 놓치지 마시고 다 들어주세요. 알겠습니까? 자, 그러면 우리는 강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강의 때 봐요. 안녕.